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 넉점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흑 넉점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 양단수 한번 쳐보고 싶으실 텐데요. 자, 이곳을 양단수 치게 되면 백도 이돌이 가장 중요한 요석이기 때문에 이곳을 연결을 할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흑이 그냥 이렇게 나가게 되면 이곳 단수 치고요. 자, 때려내면 여길 연결하는 순간, 저 지금 이쪽 돌을 잡기 위해서 뭐 이렇게 붙여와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여길 젖혀서 나가는 순간, 자, 지금 이쪽 막을 수가 없죠. 이 단수 때문에. 자, 이거 한번 또 나가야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두면, 자, 이곳을 막으면 끊어지는 수로 인해서, 자, 지금 여기 흑돌이 또 위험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번 더 늦춰야 되는데, 이거 한 번 더 백이 따라 나가고요. 자, 이거 두면 여기 젖혀놓고 이웃게 한 다음에 이렇게 단수 쳐서 수상전을 벌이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먼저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그럼 이곳으로 때리면 되지 않느냐. 자, 이곳을 때리게 되면 이렇게 입구자로 두어 갔을 때, 자, 지금 뭔가 이쪽 백돌을 잡기 위해서는 뭐 이런 식으로 강하게 붙여와야 된다라는 얘기인데요. 그럼 여길 연결하고 또 막아왔을 때 이거 때려내기만 하더라도 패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패 없이 흑이 살아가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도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패 없이 흑이 살아갈 수 있는 것일까요? 자, 그러면 이제 상황을 바꿔서 이곳으로 한번 갖다 붙이는 수. 여길 갖다 붙이게 되면 백도 이렇게 내려 빠지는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쪽으로 따라오면 여기 활로를 줄여가고요. 먹여치기 하면 때려냈을 때 결국 일성을 내려 빠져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뒤에서부터 단수를 치게 되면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흑 넉점이 먼저 잡히게 되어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흑 넉점을 살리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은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갖다 붙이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백이 여기 연결하면 단수 쳐서 아주 쉽게 백돌을 잡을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백 입장에서도 일단은 이곳으로 젖혀올 게 분명해요. 여기서 흑이 아주 중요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거의 이 장면에서 실수하시는 수순이 뭐냐면 여기를 먼저 단수 치세요. 그러면 백도 여기를 연결하고 흑이 이곳으로 때렸을 때 백이 가만히 뒷수로 연결하게 되면, 자, 지금 이쪽 부분으로 두어 가는 수, 아까 전에 이렇게 나가서 여기 있는 흑돌이 잡힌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이곳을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잡혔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붙이고 여기 젖었을 때 그럼 흑에게 어떠한 멋진 묘수가 있냐고요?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그냥 일선으로 가만히 막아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일단 백 입장에선 흑이 여길 먹여치기 하면 환격이기 때문에 이곳으로 단수를 친다든지 해야 되는데, 자, 이곳으로 단수를 쳤다. 이때 흑도 여기 단수당한 흑 두 점을 이렇게 백 한 점을 때려내면서 살려내야 돼요. 그러면 백이 이곳을 연결할 텐데요. 여기서가 중요하죠. 지금 덜컥 이곳을 연결했다가는 백도 연결하고요. 이런 식으로 수상전이 벌어지게 되면 흑이 먼저 잡히게 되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두게 되면 백이 지금 이쪽으로 막아왔을 때 흑이 여기까지 때려내는 수는 맞는데 여기를 연결했을 때 그럼 흑에게 어떤 멋진 묘수가 있냐고요? 이 장면에서 이 정답. 정말 흥미진진한 수가 나오는데요. 여길 끊어갑니다. 그러면 백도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이 타이밍에 여러분 혹시 보이십니까? 급소치중 딱 들어가는 거죠. 백이 뒤로 뒷공문이 빼려고 하면 뒤에서 단수 치는 순간 이 돌이 잡혀요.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백 입장에서도 여기를 연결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뒤에서 과감하게 단수를 치고요. 백이 이곳 때려내면 막아갔을 때 보시다시피 아주 깔끔하게 백을 먼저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실전이라면 이런데 그냥 양단수 치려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 장면에선 여기를 갖다 붙이는 수가 정말 절묘한 수순이죠. 백이 이곳으로 두면 지금 이곳까지 막아가야 돼요. 지금 여기 두고 이렇게 두고 여길 끊어가면 똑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세요. 하지만 지금 이게 수순이 달라지는 게 뭐냐면 여길 두고 여기 두면 여길 막는 게 아니라 연결하는 수가 있죠. 그래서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의 정답, 그 다음 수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을 막아가는 거죠. 백이 이곳 연결하면 환격으로 잡혀버리니까 백 입장에서도 이곳까지 두어 가야 되는데 이 타이밍에 이곳을 잡아내고요. 자, 연결하면 끊어가고 때려냈을 때 급소 치중 가게 되면 여기서 이제 백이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뒷공문이 빼는 건 이렇게 두어서 이 돌이 잡히니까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연결하면 뒤에서 단수 치고, 자, 이렇게 막아가게 되어 역시나 백돌을 잡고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